둘. 자, 팔 위로 꽉 힘차게. 자, 네 개. 자, 두 개 더. 자, 마지막 하나. 팔 위로 뻗으세요. 자, 가슴에 갖다 대고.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Medicine ball 몸에 붙이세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자, 바로. 자, 여섯 개. 둘. 힘차게 돌렸다가. 자, 내려놓고. 자, 엎드린 상태에서 오, 육, 칠, 팔. 자, 힘차게 하나, 둘. 하나, 둘. 배 땅에 닿을 정도로 내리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두 개 더. 하나, 둘. 마지막. 하나, 둘. 오케이. Medicine ball 잡고 스트레칭. 코어 자극하세요. 끝까지. 상체 들고. 자, medicine ball 잡고 일어나세요. 자, 절대남자 화이팅!